자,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누구니 이거? 아리스타르쿠스? 아리스타르쿠스. 어쨌든 뭐 이런 걸 했대요. 그죠? 거리의 비를 구하는 방법을 삼각함수를 이용하지 않고 구했답니다. 그죠? 자, 이것이 가제시문이고요. 그 다음에 나제시문은 자, 프톨레마이오스의 정리죠. 근데 프톨레마이오스의 정리로 검색을 하시면 잘 안 나오고요. 톨레미의 정리로 검색을 하시면 많이 나와요. 톨레미의 정리, 그죠? 근데 이거를 왜 프톨레마이오스라고 읽는지 나도 잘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 P를 발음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보통 톨레미의 정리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대각선이 이렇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대각선을 서로 곱한 것이 마주보고 있는 변의 곱의 합과 같다는 것이 톨레미의 정리입니다. 자, 요거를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해봐라 이런 얘기예요. 자, 문제는 들어가 보면 첫 번째 문제는 실제로 이제 여기 각도가 72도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랬을 때 요 지구와 혜성과 지구 사이의 거리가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의 몇 배가 되느냐, 요건 이제 계산해 보라 이런 얘기예요. 자, 아마 이 문제 풀다가 막힌 학생이 있다면 좀 반성 좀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왜 그러냐면, 자, 제시문을 다시 한번 올려봐 볼게요. 자, 여기 문제를 보면, 제시문을 보면 이 제시문에 분명히, 자, 쭉 읽다 보면 뭐가 나와요? 이등변 삼각형의 기하학적 성질을 이용하면 이런 말이 나와요. 그죠? 자, 이등변 삼각형의 기하학적 성질을 생각해 봤나요? 자, 그걸 생각해 보지 않았다면 제시문을 너무 좀 수박 겉핥기식으로 너무 좀 대충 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논제를 보다가 잘 이해가 안 가거나 그러면 다시 한번 제시문을 올라와서 꼼꼼하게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의 기하학적 성질을 이용해야 돼요. 자, 다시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이 어디 있냐? 그지? 없잖아. 그죠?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힌트는 여기 바로 이제 72도다. 여기 수학에서는 항상 이런 숫자가 나올 때는 이 숫자의 의미가 있어요. 이게 아무렇게나 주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죠. 자, 어쨌든 여기가 72도면 여기는 18도입니다. 그죠? 18도가 되고요. 18도의 4배가 72도예요. 자, 그렇게 되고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해야 되는데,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어떻게 이용하느냐? 자, 힌트는 이쪽에 삼각형을 하나 더 붙여줍니다. 똑같이 생긴 삼각형을 하나 더 붙여줘요. 그러면 이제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그죠? 자, 그때 여기는 36도가 될 거고요. 자, 이 각은 72도가 됩니다. 그죠? 자, 요거 이용해서 한번 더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문제는 이 톨레미의 정리를 삼각함수로 가지고 이제 이 톨레미의 정리에 있는 요 모양을 여기 이제 한 변이 이제 지름이죠. 지름일 때 요 모양을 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이것을 이용해서 이 덧셈 정리가 성립함을 증명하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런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보게 되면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요 지름을 지나는 요게 이제 일종의 이 반호, 요거에 대한 원주각이죠. 이렇게 되는 건데, 그죠? 여기가 직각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직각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이 AB 길이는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빗변의 길이가 2R이니까 AB의 길이는 일단 R과 그 다음에 각도 그 알파하고 베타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 CD 길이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AD 길이는 주어졌지, 2R. 그 다음에 BC 길이와 AC 길이를 마찬가지로 R과 알파 베타를 이용해서 나타낸 다음에 요걸 가지고 총 정리해서 요걸 이제 찾는 문제예요. 자, 힌트를 하나 더 준다면, 자, 여기 보면 외접원이죠. 이게 사실은 외접원이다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죠? 자, 뭐가 있니? sin A분의 A는 sin 기억나죠? sin B분의 B. 자, 하나 안 써도 되겠죠? 는 뭐가 된다? 2R이 된다. 그죠? 그러니까 sin 요게 우리가 이제 변의 길이로 나타낼 거니까 A는 뭐가 돼? 2R의 sin A, B는 2R의 sin B. 그죠? 요거와 자, 요 각도, 요 직각 된다는 거. 그 다음에 BC 입장에서 본다면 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원주각이죠. 그렇다면 요 중심각, 요거는 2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될 것이다. 그죠? 자, 요런 성질들을 이용해서 총동원해서 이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증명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위에 문제 붙어 있어요. 사실 이거는 왜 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두 문제 내기 좀 심심했는지 한 문제를 더 냈는데, 자, 요쪽에 요 BC 길이, 요 위에 있는 요 BC 길이죠. BC 길이를 요 각도가 실제로 주어져 있고 반지름 주어져 있을 때 직접 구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잠깐 시간 줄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해보셨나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에 삼각형 하나 더 붙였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뭐지? 혜성하고 지구 사이의 거리가 달과 지구 사이의 거리의 몇 배냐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자, 예를 들어 이변의 길이를 x라고 두고 그 다음에 이변의 길이를 우리가 y라고 뒀을 때 우리가 실제 구해야 되는 건 뭐야? Y를 x로 나눈 요 값을 찾는 거예요. 그죠? 자, 이런 문제를 찾을 때 사실 선생님은 요 기준이 되는 요 변이 있죠. 비율 문제이기 때문에 요 변의 길이를 1로 놓고 풀어라. 요거를 수리논술에서는 선생님이 가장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렇지만 여기서도 그냥 모른다고 해도 x분의 y로 둬도 충분히 이제 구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값을 찾으면 바로 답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의 닮음의 성질을 이용하자. 기하학적 성질을 이용하자. 자, 그러면 하나 더 필요해. 이등변 삼각형이. 자, 그것은 바로 요 72도의 내각의 이등분선. 자, 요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36도가 되겠죠? 36도, 36도. 내각이 이등분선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72도가 돼요. 그리고 여기도 72도가 되면서 이등변 삼각형이 두 개가 됩니다. 그죠? 그럼 당연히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서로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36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36도이기 때문에 이 각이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이 길이도 서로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2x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2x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닮음의 성질에 의해서 큰 이등변 삼각형의 y 빗변과 밑변 2x에 대한 비율은 요 작은 삼각형에서 빗변 2x 대 요 밑변, 그죠? y-2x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내항의 곱, 외항의 곱 같다고 생각하고 정리해서 모양 만들어주면 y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4x제곱이 돼요. 이퀄 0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x분의 y의 값이니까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눠줍니다. 그렇다면 x분의 y의 제곱되고요. 마이너스 2의 x분의 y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4가 0이 돼. 자, 요거 저 근의 공식에다 집어넣어서 x분의 y를 구해주면 요게 얼마가 되느냐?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됩니다. 자, 여기서 비율 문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제거하고요. 자, 요거는 몇 배냐? 1 플러스 루트 5배다. 자, 요렇게 답을 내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 뭐 선생님이 다 설명하기 좀 힘들어요. 그죠? 그러니까 몇 개만 찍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덧셈 정리 이용해서 문제 풀면 되니까 일단은 뭐부터 해볼까요? 일단 이 AB의 길이부터 한번 볼까요? 자, 이 AB의 길이는 직각삼각형에서 보면, 자, 이거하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직각삼각형에서 이게 알파죠? 그죠? 이게 알파니까 그냥 구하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AB는 뭐가 된다? AB는 2R의 사인 알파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 BC 길이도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베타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AD는 뭐 그냥 2R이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 길이 AC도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냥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대각선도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냥 구할 수 있어요. 조금 문제가 된다면 요 BC 길이만 문제입니다. 그죠? 요 BC 길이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자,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어가지고 요렇게 이어보면 요각이 요각에 대한 중심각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게 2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될 거고요. 그죠? 자, 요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접근해 들어가도 좋고요. 아니면 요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여기서 이게 내접하는 삼각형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인 법칙으로 그냥 바로 들어가도 좋습니다. 그죠? 그렇게 들어가는 방법도 있겠지. 그럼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BC 길이는 뭐가 된다? 2R이 되죠. 자, 그러니까 BC 길이는 그대로 2R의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됩니다. 그죠? 그럼 나머지는 다 직각삼각형 안에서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자, 요거 다 정리해서 프톨레마이오스, 톨레미의 정리에다 집어넣어주면 요 덧셈 정리의 형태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뭐 설명이 필요 없죠. 선분 BC의 길이를 구하라 해놨는데 여기 BC 찾아놨잖아요. 그죠? 아래다가 1 넣고 알파에다 45도, 베타에다 30도 넣어주면 여기에 15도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사인 15도만 구하면 되는데 사실 사인 15도를 직접 구할 수는 없고요. 제곱해서 배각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주면 되겠죠. 이게 1- 코사인 30도니까 그죠? 계산해주면 이게 4분의 2- 루트 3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것은 사인 15도는 요거의 이중근호가 되겠죠. 그죠? 이중근호 풀 줄 알죠? 그래서 그거 풀어서 여기다 대입해주면 BC 값이 나옵니다. 아시겠죠?